네, 계속해서 외환시장 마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유진투자선물의 이주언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간밤에 달러는 연준의 초저금리 지속 발언에 약세 보였습니다. 우리 원달러는 아침에 1원 60전 하락 개장했다가 낙폭 줄이면서 결국 플러스 상승 반전하면서 마감됐는데 역시 금통위 효과라고 봐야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원달러 환율 결국 어제 종가 대비 1원 30전 상승한 1,013원 40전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환율은 향후 금리 인하 전망을 높인 금통위 결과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금통위에서 경기진단 후퇴 그리고 성장률 전망치를 3.8%로 하향 조정하는 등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도 경제의 하방 리스크가 커졌다고 발언하는 등 다만 현재 환율에 대해서는 말하기 곤란하다고 밝히면서 어떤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장 초반만 하더라도 하락 출발하면서 1,010원대 초반에서 거래가 됐던 원달러 환율은 이후 어제 종가 부근에서 조심스러운 거래를 이어갔습니다. 그렇지만 시장 참가자들이 이주열 한은 총재의 발언 이후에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결국 1,013원대로 거래를 마쳤는데요. 그러나 글로벌 달러의 약세 및 수출업체의 네고 물량의 상승폭은 역시 제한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1,010원 30전에서 1,013원 50전의 거래 범위를 형성을 했고요. 장 막판에 특히 매수세가 몰리면서 1,013원 40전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나오게 되면서 오늘 외환시장 상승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추가적으로 그러면 이런 상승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게 될까요? 내일 외환시장 전망해 주시죠.
네, 금통위에서 경기진단 후퇴를 했고요. 또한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3.8%로 하향 조정을 했고 이주열 한은 총재 역시 경제 하방 리스크가 커졌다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급상 달러 공급 우위인 상황입니다. 현재로서 달러 매수 심리는 자극을 한 요인은 있지만 여전히 실제 수급상 공급 우위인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상승폭은 제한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하지만 향후 금리 인하 전망 기대 속에서 현재로서의 추가 매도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 전망 기대 속에서 1,010원대 초중반의 거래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급상 달러 공급 우위인 상황은 여전하기 때문에 상승폭은 역시 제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다시 외국인의 국내 주식 매매 동향에 주목을 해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따라서 내일 예상 환율 범위는 1,009원에서 1,015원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외환시장 마감 동향 이주언 연구원이었습니다.